왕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이미지가 생각나시나요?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왕은 종종 멋진 말을 타고 화려한 옷을 입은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시지만 전혀 다른 모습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본문 말씀을 통해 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고 복음 전파하시며 치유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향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참으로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실 만왕의 왕이십니다. 바로 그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겉옷이나 나뭇가지를 길에 펴고 소리 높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하고 외쳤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 예수님은 멋진 말이 아니라 나귀 새끼를 타고 계셨습니다. 이는 스가랴 선지자의 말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사람들의 환호에 부응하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히 순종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완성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구약의 예언대로 오신 겸손의 왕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히 순종합시다. 사람들의 환호를 받던지 그렇지 않던지 나를 주장하지 않고 말씀에 순종합시다. 각자 주어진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겸손하게 순종하는 한 주간 되시길 바랍니다.